라이언 돌아! 보스! 라이언 반응이 없어? 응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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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슬퍼 라이언? 라이언? 옳지. 왜 또 라이언 보스 저기 있다. 보스야! 라이언 가자. 가자. 라이언. 보스한테 안 가? 거대 거대. 화면 하나에 다 안 들어와. 왜 거대. 야, 라이언 뭐 입나 뭐 입나. 응? 자, 보스 왜 거기 있어? 응, 우리 보스 오자. 응? 보스 없어. 가자 보스. 뭐 있어? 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 그렇지, 돌겨. 라이언한테 돌겨. 돌겨. 아우. 자, 놀아. 보스 이거 하나 줄까? 슈랄랄랄랄라 슈랄랄랄랄라. 이 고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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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미. 원래 용띠의 간식인데 고구미. 야, 왜 안 먹어? 오늘은 이런 컨디션들이 안 좋아? 보스? 라이언 라이언. 귀여워.
라이언 밀렸어. 억울해. 아, 억울해 아줌마. <laughs> 아이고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. <laughs> 내 건데. 내가 물어봤는데. 누나도 좀 먹고 살아야지. 보스? 알았어, 잠깐 있어. 아이고야, 우리 보스 저는 다 무지개도 먹으면 착해. 우리 보스 먹방 찍어도 되겠어? 이게 뭐냐 이게 라이언. 이게 뭐야. 너 왜 거기 있어. 응?
라이언 슬퍼. 누나한테 뺏겨. 슬퍼. 어휴, 미치겠어 진짜. 라이언, 라이언, 아이고 슬퍼. 누나한테 뺏겨가지고. 누나 계속 먹는데. 또 뺏겼어요. 에휴, 보스 또 승리했어. 정말 또 뺏겨. <laughs> 얼른 먹어 보스. 뭐해? 응? 보스 승리자. 라이언 패배. 뺏겨 뺏겨 뺏겼어. 라이언 뺏겼어. 에이그 이런. 이거? 이거 이거 자, 자 라이언.
그 발은 뭐야? 둘 다 발 그렇게 포개 앉아가지고 둘이 사겨요. 우리 이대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 그거야? 뭐야 너네? 응? 너네 무슨 사이야? 난 이 연애는 반댈세. 응? 이 연애는 반대야.